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10월 8일 오후 5시 46분 지난 시점이고요. 랩지노믹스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랩지노믹스의 주가가 오늘 사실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당히 상승하기 딱 좋은 흐름을 만들어줬는데, 아이고 이게 웬일이야 여러분들. 시장이 안 도와줬죠. 자, 랩지노믹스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어떻게 한다? 저만 믿고 come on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아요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일단 거래량 많이 실려주면서 지금 랩지노믹스 0.45% 하락해주는 모습인데요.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 왜? 주가 올라갈 거예요. 이거는 가요 여러분들. 이거는 오릅니다. 자, 그러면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두 가지죠. 언제 오를 거냐, 그죠? 언제 오를 거냐, 그리고 어디까지 오를 거냐, 그죠? 영상 끝까지 보셔야지 알 수 있습니다. 뭐 오늘 영상을 그냥 지나치신 분들하고 이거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하고 여러분들 차이는 천지 차이가 될 거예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오늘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지 못했었던 이유를 명확히 아는 게 중요하겠죠. 자, 분봉 차트를 볼게요. 얘가 원래 여기에서 들어 올렸다가 증시 분위기 좋은데도 얘는 떨어졌죠. 우하향을 했죠. 우리나라 증시가 이제 코스피 분봉 차트를 보시면은 오전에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상향을 했어요. 요렇게. 그러다가 마지막에 확 떨어졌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오늘 이스라엘이 전투기로 레바논을 공급을 했어요. 이게 2시, 거의 3시 다 되는 시점, 요때 이제 나온 거예요. 그러면서 코스피, 코스닥이 무너져 내렸거든요. 자, 그래서 랩지노믹스가 나 여기 저항대, 지지대, 여기 지지하고 들어 올릴라 그랬는데 뭐야, 14시 45분에 주가가 떨어져 내릴 수밖에 없네. 이렇게 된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이건 뭐예요? 지나가는 바람이다. 그죠? 그럼 랩지노믹스는 오늘 원래 올라가려고 거래량을 실어주고 출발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아직 못 갔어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언제 가느냐, 이제 이게 중요한 건데 어디까지 가느냐는 영상 마지막에 말씀드릴 거예요. 끝까지 보셔야 돼요. 자, 얘가 언제 가느냐, 이제 이거 뜨면 갑니다. 그죠? 이 앞에 보세요. 여기 뜨고 여기 뜨니까 올라가죠. 그죠? 요거 뜨고 못 떠야 가겠어요. 그죠? 이해되셨어요 여러분들? 단 요거 뜨기 전에 갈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요 매집 신호가 들어오면 은근슬쩍 은근슬쩍 높아져요. 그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아, 이거 내가 팔아야 돼 말아야 돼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여기 물려 있더라도 아, 이거 팔까 말까, 아, 좀만 올리면 던져야겠지, 이런 생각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 요거 뜨면 크게 간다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불안할 이유가 없는 평균 단가예요. 왜냐면 이거 뜨면은 저는 사실상 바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돈이 들어오고 있는 거잖아요. 이 핵심 원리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이건 외우세요. 이슈, 수급, 실적 이런 건 전부 다 힌트에 불과합니다. 결국 핵심은 돈이에요. 최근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죽쓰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이 돈이 주식시장에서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 증시를 크게 주도하는 산업이 여러분들 반도체, 바이오, 2차전지 이 정도인데 코로나 이후로 들어 올렸다가 다시 밑에서 매집한 작전 세력 혹은 외국인 기관들이 이 종목들에서 전부 차익 실현을 최근 해나가고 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주식시장이 올랐다가 떨어지고 홍콩 오르는데 얘는 못 가고 이런 흐름들을 자꾸 보여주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지표를 몇 개 한번 좀 더 추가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때요? 바닥에서 매집하니까 주가를 들어 올리죠. 고점이라고 느낄 만한 구간에서도 매집을 하니까 또 들어 올려요. 자, HLB는 뭐가 달라요? 안 달라요, 여러분들. HLB 바닥에서 매집하고 들어 올리고요. 고점이라고 느낄 만한 구간에서도 매집하니까 들어 올립니다. 항서제약 쪽 이슈가 나오고 나서 급락을 했지만 매집한 신호가 들어오니까 또 올라가요. 그럼 우리는 자동적으로 이제 뭘 해야 되죠, 여러분들? 맞아요. 바이오, 반도체, 2차전지처럼 큰 손들이 매집 중이었던 종목, 이런 종목들 파악해서 미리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이거 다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눌러주셔야 되겠죠. 010-5741-1740 번호, 제 핸드폰 번호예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시세포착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포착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답장 드리고 있어요. 장전에 한번, 점심에 한번, 저녁에 한번, 잠자기 전에 한번 이렇게 하루 4번을 확인해서 답장 드리고 있어요. 만약 24시간 넘긴다? 여러분들 그대로 112 버튼 누르시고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전부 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시세포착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요 지표 전부 전달 드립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시세포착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셔도 좋긴 한데 여러분들 고민되시는 종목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런 종목 이름 한 번만 딱 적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뤄드릴 수 있겠죠. 그럼 구독 버튼 누르시고 다음 영상 기다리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은 고민 해결하시고 지표 챙기시고, 저는 열혈 구독자 한 분 더 생기고, 이거 완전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상황입니다. 그죠? 저는 여러분들 진짜 유명한 유튜버가 한번 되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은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이 지표는 여러분들 전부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간혹 이제 여러분들이 아, 이거 바이오 종목 애들에만 적용되는 거냐, 아, 난 이런 종목들 조금 다루기 싫은데, 이런 분들이 간혹 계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뭐 반도체 태성 볼까요? 얘도 어때요? 매집하고서 건전하게 주가 계속 들어올립니다. 그죠? 뭐 현대차는 어때요, 여러분들? 현대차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바닥에서 매집하고요, 들어 올리고요, 올라가는 구간에서도 높아 보였는데 매집한 신호 뜨니까 주가를 그대로 들어 올려버리죠.
뭐 LG엔솔 아주 건전한 2차전지 관련 종목이에요. 그죠? 얘도 어때요? 매집을 하고 나니까 결국에는 들어 올리는 모습이 나온다라는 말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결국 핵심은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돈이고 이 돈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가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 향후 몇 년간을 책임지게 될 거예요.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시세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도 않고 지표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 수 있도록 제 영상 사랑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고민은 조금 덜어놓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분석 이어나가 보도록 할까요? 자, 그래서 주봉 차트를 통해서 얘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까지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영상을 마칠 거예요. 자, 이전에 거래량 들어오면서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죠. 이때 거래량 여러분들 4억 주가 들어왔어요. 미쳤죠, 여러분들. 4억 주가 들어올 때가 바닥이었어요. 근데 이 종목 전체 주식수가 7,400만 주입니다. 7,400만 주. 근데 유통비율이 83%짜리 기업이에요. 여기 4억 주가 터졌다는 건 전체 주식수 대비해가지고 5배 가량 터졌고 유통 주식수 대비하면 뭐 한 7배 터졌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요때는 코로나여가지고 주목을 더욱더 받을 수밖에 없었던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요 정도 수준까지 못 미치더라도, 왜냐하면 수급 분산이 엄청 많이 돼 있는 시장이잖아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요 정도만 들어와도 아, 이거는 한 달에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만들고 있다. 왜 그러냐면은 주봉 차트상에서 얘가 거래량 들어오고 그대로 내렸죠. 그죠? 이거 윗꼬리 음봉 요거 끝난 거 아니에요. 끝난 거 아니에요. 왜냐면 일봉에서 이탈 흐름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딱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어디까지 가겠느냐. 이제 이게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 다음 매물 구간까지는 보통 상승을 합니다. 통상적으로. 그래서 다음 매물 구간 어디예요? 여기 저항대, 그리고 여기 지지대 무너뜨리면서 크게 하락. 여기 저항대, 저항대, 저항대 어디까지 갑니까? 6,000원 가격 구간까지 올라갈 만 하겠죠. 그죠? 여기까지 우리가 목표가를 좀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중간에 추세가 무너지게 되거나 거래량이 제대로 붙지 않거나 제가 원하는 신호가 들어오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종목에서 대응 잘 하셔야 됩니다. 나는 근데 혼자서 대응하는 거 너무 어렵다. 요 매일매일 수익 나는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배도 도움 받으실 수 있도록 조치 취해드릴 테니까 나는 혼자서 대응하는 게 너무 어렵다. 010-5741-1740 여기다가 나 랩지노믹스 영상 봤는데 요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고 싶다. 랩지 입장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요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 랩지노믹스 매도까지 좀 도움 받으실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